그동안 우리만의 문제라고 느껴졌던 부분에 대해서 어, 함께 이야기를 나누면서 서로에게 위로가 되었고, 우리로 인해서 방송국 비정규직 노조가 생겼다는데 깊은 책임감을 느꼈습니다. 피곤하네요. <laughs>
파이팅! 아, 무척 떨리고요. 이 떨리는 것보다 빨리 우리 노조원과 그 다음에 이, 이 회사와 다 같이 상생하는 방법으로 빨리 결론을 찾았으면 합니다.
하기 전에는 되게 떨리는 게 클 줄 알았는데 막상 하니까 그리고 옆에 이 인으로 해가지고 생각보다는 괜찮았어요.
네, 아니요. 저는 이렇게 사실 밖에서 하는 것도 처음인데, 네, 떨리진 않고, 더 이렇게 <laughs> 혼자 조금 쓸쓸하지만, 쓸쓸해서 더 이렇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가만히 지나칠 수 없는 그런 오늘을 만들겠습니다.
어제 눈, 눈싸움하는 사진을 봤는데 같이 눈싸움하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
다 같이 뭐 술 한잔 하면서 밥을 한 끼 먹어야 되겠죠.
저분들이랑 따로 밖에서 신나게 놀고 싶네요.
다온분회는 앞으로도 끝까지 가겠습니다. 투쟁!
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. 투쟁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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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쟁! 투쟁!
투쟁!
투쟁!
투쟁!
투쟁! 투쟁!
투쟁!
우리가 뉴스다!